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허락하시고 우리 친구들 예배 자리로 오게 하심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고생하고 있는 많은 친구들 지켜주시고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을 더욱 신뢰하고 주님을 알아가는 믿음을 갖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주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이성을 차지했어요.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창을 아이 쪽으로 치켜들어라. 내가 그 성을 너에게 주겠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자기 창을 아이성을 향하여 치켜들었습니다. 여호수아 8장 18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는 유치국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더운 여름 주님이 주시는 시원한 사랑으로 우리 친구들 마음도 튼튼, 몸도 튼튼하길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친구들, 하나님은 어떤 친구들을 기뻐하실까요? 전도사님이랑 한번 같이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는 친구, 그리고 하나님께 날마다 묻고 기도하는 친구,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 찬양하는 친구, 그리고 한 가지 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일 것 같아요. 그럼 하나님은 어떤 친구들을 기뻐하지 않을까요? 같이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친구들, 그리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는 친구들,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친구들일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대로 내가 가지고 싶은 다른 친구들의 장난감도 빼앗고 거짓말도 하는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우리 유치국 친구들 중에 이런 친구들 혹시 있을까요? 그런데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한 사람이 나와요. 과연 그 사람이 누구일까요? 무슨 성경 이야기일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귀는 쫑긋, 눈은 반짝반짝, 마음의 문은 활짝 열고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준비됐나요? Let's go! 여리고성을 차지한 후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아이성으로 보냈어요. 여호수아는 아이성도 여리고성처럼 분명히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아이성으로 가서 그 땅을 보고 오시오. 여리고 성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분명 아이성도 우리에게 주실 것이오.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아이성을 주실 거예요. 그래요. 우리 어서 가서 아이성을 보고 옵시다.
아이성을 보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만만하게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했어요.
여호수아! 여호수아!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금방 그 성을 차지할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 3,000명만 아이성으로 보내면 돼요.
그렇구나. 알겠다. 그럼 3,000명을 준비시켜라. 하나님이 아이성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하하하하하.
그런데 자신만만하게 아이성으로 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에서 도망쳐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사람 살려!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아이성 사람들은 너무 힘이 세. 저들은 거인이야.
맞아요. 우리 얼른 도망갑시다. 우리는 저들을 이길 수 없어요.
아이성에서 패배하고 돌아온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왜 이러시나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여호수아야, 일어나거라. 왜 울고 있느냐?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백성 중에 내 명령을 지키지 않고 내게 바쳐야 할 물건을 훔친 사람이 있다. 그 사람 때문에 아이성 싸움에서 너희들이 졌다. 내일 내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려주겠다.
정말인가요?
두둥. 다음 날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모여 있었어요. 하나님은 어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물건을 훔친 사람이 누구인지 여호수아에게 알려주셨어요.
아간아, 네가 한 일을 내게 말하여라.
제가 아름다운 옷과 금이 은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훔쳤어요.
뭐라고? 네가 감히 하나님의 물건을 훔치다니! 그것들은 다 어디에 있느냐?
죄송해요. 저희 집 앞마당에 묻어놨어요.
어서 아간의 집에 가서 모든 금, 은, 보화를 가지고 오라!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가서 찾아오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간의 집 마당으로 갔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아간이 훔친 모든 물건들을 발견했어요.
찾았어요! 아니, 이 나쁜 아간 어떻게 하나님의 물건을 훔칠 수가 있는 거야? 그러게 말이야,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
아니 왜? 그래도 물건이 너무 가지고 싶으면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우리가 이거를 다시 훔쳐서 도망갈까?
아유, 그 무슨 소리야 도대체. 어서 가지고 여호수아한테 가자.
아간의 집 마당에서 훔친 물건을 발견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 은, 보화들을 가지고 여호수아에게 갔어요.
여호수아, 아간의 집 앞마당에서 하나님의 보물을 찾았습니다.
아니, 왜 물건을 훔쳤느냐? 하나님께서 너에게 벌을 내리실 것이다!
물건이 너무 가지고 싶었어요. 죄송해요. 용서해주세요.
그날 아간과 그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아서 다 죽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군대를 이끌고 다시 아이성으로 가거라. 내가 그 성을 너희에게 반드시 줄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어서 갑시다. 하나님이 다시 우리에게 아이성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으로 다시 갔어요. 아이성 앞에 도착한 이스라엘 군대들은 한 군대는 성의 북쪽으로, 다른 군대는 서쪽에 숨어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창을 아이 쪽으로 들어라.
네, 하나님. 여러분, 자, 어서 가서 불을 지르세요.
와!
와!
어서 가서 불을 질러!
빨리빨리 불 지르러 갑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아가자 아이성은 활활 타기 시작했어요.
와, 저기 보세요. 아이성이 타고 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최고!
하나님, 감사해요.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친구들, 성국설교 잘 보셨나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동을 한 사람은 누구였죠? 맞아요. 바로 아간이었어요. 아간은 어떤 행동을 했죠? 아간은 이것쯤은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물건을 훔쳐서 몰래 숨겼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해서 하나님은 정말 화가 많이 나셨어요. 그래서 처음에 아이성 전투에 져서 도망쳐 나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나아가자 하나님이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행동을 하나요? 아니면 하지 않나요? 친구들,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신 행동이 무엇일지 전도사님과 같이 생각해 볼까요?
날마다 하나님 더 사랑하기, 하나님 말씀 날마다 읽기, 그리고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기, 남의 물건에 손대지 않기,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기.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쉽지 않을까요? 맞아요. 쉽지 않을 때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에도 실수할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세요. 너무 멋진 하나님이시죠? 그럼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이 기뻐하신 행동들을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다면 전도사님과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해 볼까요? 약속! 잘했어요. 일주일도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기도해요. 약속한 친구들 전도사님과 같이 외치고 마무리해 볼까요? 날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전도사님이 기도로 마무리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유치국 친구들이 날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나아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유치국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와 함께 하시리라. 여호수아 1장 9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